이공이사 강화 봄 콘서트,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소리로 시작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윤도영 부군수님 멋쟁이에요. 출발합니다. 아, 기억에 오래 남을 것 같아요. 자, 이공이사 강화 봄 콘서트 이제 본격적인 무대를 시작해 볼까 합니다. 제가 어, 오늘 무대 위로 올라오기 전에 얼핏 어, 화장실도 들리면서 슬쩍슬쩍 봤는데, 아, 여러분들 강화군에 사는 꽃미남 꽃미녀들이 쓱 다 모인 것 같아요. 어디 있어요? 어디 있어? 거기. 오케이, 거기. 자, 또 어디 있어요? 여기. 아, 훌륭합니다. 강화 봄 콘서트, 강화군의 최고 꽃미남 꽃미녀와 함께 할 텐데요. 뿐만 아니라 오늘 전국에서 다양한 관광객 여러분들이 강화군을 쭉 둘러보시다가 오늘 이 콘서트에 함께 하셨습니다. 강화 관광객 여러분 어디 계신가요? 아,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그리고 이곳 강화 땅의 큰 주인들, 강화 군민들 어디 계신가요? 멋쟁이들 반갑습니다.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본격적인 무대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한민국 수도권을 대표하는 최고의 콘서트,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이분들의 오프닝 공연으로 대망의 강화 봄 콘서트를 시작해 볼까 합니다. 첫 번째 무대를 장식해 주실 분들은 멋진 날개를 펴고 날아올라 우리들의 낭만고양이 체리필터 무대입니다.